Hi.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지금 자, 이렇게 있거든요.
미쳤다.
보이시려나?
아, 왔어요.
왔어요? 아이씨, 갔다 와야겠다.
안 가시러.
네, 일단
맛있겠다.
예!
맛있겠다.
미쳤다. 미쳤다. 아니, 이거를 봐야 되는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색깔 봐야 되는데. 아, 안 잡혀, 색감이.
떡볶이.
마이크 썩었어. <laughs> 우리 먹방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누가 시즈니래.
맞아.
먹방 유튜브 아니냐며. 자, 자, 자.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지금 다 먹지 않겠어요. 하면서 할게요. 포카 바인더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아, 여기 있구나.
여기는 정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놨어요, 이거를.
와, 미쳤다, 대박.
해놨고, 이제 뒤에는 이제 해찬이, 재현이, 그다음에 태용이, 도영이, 마크, 윈윈이, 런쥔이, 그리고 여기는 드림 애들 따로 모아놨고, 여기는 태일이, 그다음에 여기 가스랑 견이.
몇 명이에요? <laughs> 응.
<laughs> 이게 제가 백개맨이라. <laughs> 나는 가짜 엘이야. <laughs> 아, 웃겨. 볼게요. 아니, 그냥 이렇게 차례로 하는 게 낫겠죠? 놀정입니다.
배정.
<laughs> 국룰 포카죠.
내 것도 아닌데 자랑하는 거.
저는 <laughs>
여기도 자랑.
아, 진짜 웃겨. 나 지금 냅다. 나도 지금 무슨 생각인 줄 알아요? 나 지금 내가 들고 튀고 싶어.
응.
<laughs> 내 것도 아닌데 탐내기. 원래 남 거 탐내는 거 알죠?
맞아, 맞아.
어. 나 그렇게 나쁜 탐내는 것 같아.
맞아. 나도 친구들끼리 막 만나잖아. 그럼 서로 콜 탐내고. 나 이거 들고 두고 집에 가도 돼? 이러면서.
어, 진짜 그니까.
뭐 우리 집 가자 이렇게.
<laughs> 아, 나 이거 진짜 이거 얘기할 거 있어.
사랑이.
이거 제 입덕 포카예요. 이게 왜냐면 그러니까 입덕 계기가 있는데
아, 어이없어.
그 뭐지? 그러니까 정우를 그러니까 6월 말에 그 도프님이 그 자기가 이제 이 비욘드 라이브 정영이 거 포카를 양도를 받았는데 한번 볼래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보겠다. 그래서 이제 봤는데 괜찮은 거예요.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다른 애들 것도 보자 이래가지고 봤는데 이제 그때 이거 본 거예요, 이거를.
응.
근데 얘 누구예요? 그러니까 정우래요.
응.
그래서 내가 어? 그 보스 그 정우예요? 그랬더니 정우래.
응.
그때 이후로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는데 그때 이후로 갑자기 꽂힌 거예요. 그래서 이게 생각이 나는 거야.
그래서 7월 8일에 입덕했거든요.
포카 보고 입덕하기.
7월 8일에 입덕했는데 7월 8일에 입덕하자마자 바로 이걸 구했어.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 강아지 어떡하니? 이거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진짜 웃겨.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진짜 웃겨.
앙큼하게 손을 왜 올리고 진짜. <laughs> 아니, 나만 이래요 집에서? 나 진짜.
아, 너무 웃겨. 아, 진짜 웃겨.
나 집에서 애들 사진 보고 혼자 대화하는데.
아, 진짜 웃기다.
아, 귀여워 이러면서.
아, 진짜 웃기다.
어? 누가 손에 이렇게 어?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놈들아. 가만 놔둔다.
<laughs> 은발은 진짜 사기지.
그건 아니지. 진짜 그건 아니지.
와, 그러면 이번에 완전 은발, 런쥔이도 은발하고 성우도 은발하고. 어? <laughs> 갑자기 또 소리.
<laughs> 냅다 소리 지르기.
어. 와, 윈윈이 한국 와서 은발하면 소름 돋아.
유민아. 진짜. 저 얼마 전에 그 모나크 앨범 샀단 말이에요. 그 샀는데 나 서클 윈윈 나온 거예요.
응. 나 모노크 윈윈이 나왔는데. 포카. 줄까요? 누구 나왔어요?
근데 나 포카 루카스 나왔어요. 오케이 나왔어. 이거. 이건가?
걔 모노크 하나 있나?
있어?
모르겠어.
봐봐, 봐봐. 이거. 봐봐, 봐봐.
주황색 잠깐만. 또 갑자기.
여러분.
아, 있어, 있어, 있어. 모노크 있어.
아, 있어, 있어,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뽑고서 진짜 완전 소리 질러. 아! 이러면서 아, 오케이! 이러면서. 그 은색인가?
이거, 이거, 이거.
진짜로요?
가져가요. <laughs> 집어 던지면 어떡해. 가져가요.
진짜로요?
가져가요. 최애는 줘야지.
어떡해.
진짜 예쁘죠? 이거 진짜 예뻐요.
뽑은 거예요?
여기, 뽑았어요. 모나크 하나 샀는데 이거랑 핸들이 서클 나왔어.
자, 형정도를 안 되겠다. 나는 데리고 가야겠다. 그냥 안 되겠다. 아니, 그냥 데리고 가야겠어. 안 되겠어. 진짜.
응, 앨범 깡할 때 데리고 가요.
아, 미쳤다.
아니, 이거를 발 몬테를 개존잘. <laughs> 아, 갑자기 열받는다.
하나 가지실.
이 얼굴을 보고 내가 입덕을 왜 못했지?
하나 가져가세요.
이거 못, 이걸요?
나 있어. 하나 더 있어.
또 있어요?
가져가, 가져가. 집에 있어, 집에 있어. 가져가요.
진짜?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요, 가져가요. 끝! 끝났습니다. 차례르. 들어가요. 차례르. 아, 오진다. 아, 근데 이거 그거 하고 싶다. 이거를. 그 틴 케이스 갖고 싶다.
응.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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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시네, 오시네. 오시네요.
끝.
끝!
짠! 맛있겠다.
트레 뺄게요.
네.
레몬 레몬.
먹어라. <laughs> 여기 대사잖아. 응.
<laughs>
<laughs> 아, 웃겨.
짜라란.
짜라란. 많이 먹어라, 얘들아.
<laughs> 아, 이거 할까? 뭐 할까요?
잘 불러야 돼, 잘 불러야 돼.
잠깐만. 아, 이거랑. 아, 아니, 저기까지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가. 또 어디지?
아, 제발, 제발요.
제발, 제발, 제발.
나 이분은 저는 말씀드려요. 진짜. 나 올려.
아, 잠깐만. 어? 천천히, 잠깐만.
천천히. 아, 손 떨려.
잠깐만, 나 너무 떨려 지금.
잠깐만, 근데 이게 제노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제노 있어야 되는데. 나 큰일 났네. 나 이거 진짜 나 런던 가고 싶은데.
나부터 볼까요? 나부터 볼까? 응. 오케이, 오케이. 하나, 아니, 하나, 둘, 셋.
똑같아요. 와, 나 내 친구들 최고 맞다. 미쳤다, 미쳤다. 헐, 대박.
근데 세상에 똑같은 거.
아, 나 중복만 아니면 된다. 나 중복만 아니면 돼. 아, 미쳤다, 미쳤다. 나 친구들 연락해야겠다.
아, 런쥔아. 아, 런쥔 이 때문에 나 안 왔는데.
내 슬리퍼 어디 있지? <laughs> 들고 왔네.
슬리브 너가 너. 내거, 내거, 내거? 다다다다.